추석은 한국의 대표적인 전통 명절 중 하나로 음력 팔월 십오일에 지내며 한가위라고도 불립니다. 추석은 한 해의 풍요로운 수확에 감사하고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날로 한국 고유의 가족 중심 문화가 잘 드러나는 명절입니다. 현대에는 음력 팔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삼 일간을 공휴일로 지정해 가족들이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추석 아침에는 조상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차례를 지내고 성묘를 하여 조상의 묘를 찾아가 돌보며 예를 표합니다. 이때 정성껏 준비한 송편, 전, 나물 등의 명절 음식을 차려 조상에게 바칩니다. 특히 송편은 추석을 대표하는 음식으로 반달 모양의 떡 안에 깨, 콩, 밤, 대추 등의 속재료를 넣어 솔잎과 함께 쪄내어 향긋하고 특별한 맛을 냅니다. 추석은 가족이 함께 모여 음식도 나누고 전통 놀이를 즐기며 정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예로부터 강강술래, 씨름, 줄다리기, 연날리기 등의 놀이가 이어져 왔으며 요즘에도 다양한 지역 축제와 문화 행사로 그 전통이 계승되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고향을 방문하기 어려운 사람들도 많지만 추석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가족의 소중함을 되새기고 한국의 전통 문화를 되돌아보게 하는 뜻깊은 명절로 남아 있습니다.